백우기 TV의 백우기입니다. 오늘도
Đây là năm nay đang
빈그룹에서 개발한다는 그 계획이 서 있는 지역인 황떤 지역으로 다시 나왔습니다. 부동산 하는 친구를 통해서 확인하려고 나왔는데요. 이 주변 모습입니다. 이쪽에 개발 계획이 있다는 소리를 듣고 많은 사람들이 그 땅을 조그맣게 이렇게 한두 개씩 사놓고 기다리는데 자금 여력이 없다 보니까 바로바로 돈 필요한 사람들은 다시 내놓고, 그래도 예전에 비해서는 가격이 상당히 오른 상태인데 그 예전 가격보다 훨씬 낮은 가격으로 지금 다시 내놓는 사람들이 있다고 그래서 그 땅을 보러 왔습니다. 지금 이쪽 지역이 다 개발되는 지역이고요.
Sang năm đường này là năm nay là đường này
Thế đoạn này cứ năm cánh bên dưới mà.
không phải kia, không phải trên đường này
이쪽은 빈그룹에서 지금 리조트, 호텔, 국제병원, 그리고 케이블카, 여기서 직접 직선거리로 하롱베이까지 케이블카가 가고 또 깐빠까지도 케이블카를 놓는다고 합니다.
Đường này nó Ngọc đi đúng không?
그리고 해수욕장부터 시작해서 새롭게 다 만드는데 이 주변이 다 바닷가예요.
Đường này là chắc sau này phải nó nối cao tốc vào đây nhỉ?
그리고 고속도로가 바로 지척에 있고요.
Kia bên này thì người ta vượt
Ừ, đây sang rồi vượt qua đoạn này.
이쪽 어딘가 보네.
Thế thì nó phải ăn vào đường này rồi, còn đâu là nó có rẽ qua đây để đi vào.
đất ở đây thì nó
잠시만요.